이거 해주셨다고요? 헉! 당신 날개 없는 천사예요? 이거는 구독해주세요. <laughs> 하마터면 진짜 그 고객님과 인연이 끝날 뻔했습니다. <laughs> 옷을 갖다 주었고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안녕! 에고박스의 다혜예요. 오늘은 재미있는 미술놀이 312번째 시간이에요. 헉, 오늘은 보랑이가 에고박스와 에고카드를 준비해주었네요. 카드에는 과연 뭐라고 써져 있을까요? 두 글자고요. 되게 희귀한 겁니다. 이거는 정말 값지죠. 반짝반짝거리면서 형형색색의 색깔들이 있는데 크기도 완전 다양하고 모양도 완전 다양해요. 근데 이거를 조그맣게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정말 예쁘게 반지도 만들 수 있고 목걸이도 만들 수 있고. 정답은 짠! 보석입니다. 보석을 생각하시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두 글자입니다. 이거는 와, 이게 참이구나, 아, 이게 진짜구나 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단어입니다. 만약에 예쁜 사람 이렇게도 쓰여요. 정말 예쁜 사람 가운데 이 사람이 진짜 예뻐요. 그러면 와, 뭐뭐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많은 말들 가운데 정말 좋은 말이 있어요. 이게 답인 것 같아요. 모두가 다 끄덕끄덕거려요. 그러면 이 말을 쓰기도 해요. 정답은 진리입니다. 오늘은 진리의 가디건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에고박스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에고박스 오픈! 짜라라라. 오늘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판타스틱! 에고박스 안에는요, 이게 뭐지? 하얀색 도화지입니다. 이거는 두 글자예요. 짠!
나입니다. 이거는 큰 사인펜인가? 유성 매직입니다. 호랑이가 이렇게 준비를 해주었어요. 오늘은 진리의 가디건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진리의 가디건. 가디건을 이렇게 하고 우리 나미가 체구가 되게 조금이에요. 근데 진리의 가디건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일단 가디건 틀과 벨트를 안쪽에 차주고 안쪽에는 바지를 입고. 진짜 이 가디건 보면 와 진짜 진리다 이런 말이 나와야 돼. 파란색으로? 이게 뭐예요? 주황색으로? 이 빛 있잖아요. 보석의 그 빛. 빛이 반짝반짝하면서 이렇게 찌릿찌릿한 느낌. 이렇게 해주고 팔에다도 이렇게 해주고 어깨에다가는 가디건의 그 어깨에다가 보석을 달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지는 검은색이고 티셔츠는 단추 있는 셔츠. 짠! 나미가 보석을 캘 때 이렇게 멋있는 의상을 입는 겁니다. 나미는 항상 보석을 캐면서 아, 이 보석이 오늘은 이 보석이 좋네. 또 다른 보석을 캐면서 저 아까 캤던 보석보다 이 보석이 낫잖아. 끊임없이 연구하고 막 캐는 친구라서 진리의 보석을 잘 발견하곤 합니다. 그래서 나미네 집에 가면 보석들이 꽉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큰 것도 있고 조그만 것도 있고 반짝임이 덜한 것도 있고 되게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근데 그 보석으로 막 옷을 만들거나 막 목걸이를 만들거나 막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가디건에 이렇게 보석을 달아주었습니다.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진리의 가디건 완성했어! 컴플리트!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진리의 가디건. 와, 진짜 진리 가디건이다. 나 어깨에 이렇게 보석을 얹고 있는데 이거 혹시 이 보석 천으로 만든 건가? 종이로 만든 건가? 엄청 가볍다. 이거 보석 아닌 것 같아. 그린 거지? 예, 가볍게, 가벼운 스타일. 이렇게 그렸고요. 보랑아 어떠니? 진짜 난 나미가 저런 멋있는 의상 맨날 많은 보석을 가지고 있는데 왜 목걸이나 그런 거 안 만들지 생각을 했는데 진짜 저렇게 다니까 훨씬 낫다. 근데 머리에도 보석이 약간 달렸으면 좋겠어. My mistake. 맞아요. 머리에 보석을 달면, 보석을 딱 달아주면 딱 봐도 진리의 그런 느낌이 나죠. 보석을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짠! 한번 머리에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진리의 가디건이 더 완벽해졌습니다. 퍼펙트! 진짜 완벽해졌지 않아요? 비비비. 우와, 진짜 나 이 보석을 머리에다 이거 진짜 이쁘다. 오늘의 고대 문서는 무엇일까요? 이것입니다. 에고가 전화기를 양쪽 귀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대고 있어요. 볼에다가. 제목은 슈퍼맨이에요. 전화 한 통화하기도 정말 이렇게 바쁘고 힘들 텐데 에고는 전화 두 개를 잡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슈퍼맨이라는 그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잠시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오늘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네, 다이오상실입니다. 네. 헉? 별나라 정원에, 아, 식물원이요? 예, 식물원에 식충벌레가 나타났다고요? 헉? 그 식충벌레 그거 식물 다 잡아먹을 텐데? 아, 보랑이가 필요하다고요? 아, 예, 제가 일단 자기가 장비를 챙기고 보랑이에 오라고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식충벌레가 나타났대. 벌레는 진짜 큰일 난 거예요. 들어가야겠다. 보랑아, 빨리 와!